안녕하세요. 진혁이 안녕. <laughs> 오늘은 5월 4일입니다. 좀 약간 특별한 곳을 왔는데요. 우리 애들은 벌써 어린이날 선물을 받았어요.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뭘 선물을 줄까 하다가 장난감 선물은 너무 식상하니까 좀 특별한 곳에 데리고 왔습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면요. 짜잔, 보이시나요? 자동차 극장입니다. 여기는 매점이고요. 자, 이따가 날씨가 어두워지면은 네, 여기서 이제 오늘 트롤을 볼 거예요. 트롤. 이제 우리 애들은 요 앞에서 보고요. 이렇게 앉아서 앞에서 보고, 저하고 우리 진혁이하고 박남매 엄마는 요 뒷자리에 앉아서 볼 겁니다. 안녕. 이따가 이제 저 매점에서 맛있는 것도 사 먹어야 되겠죠. 시간이 조금 남았습니다. 상영 시간은 7시 50분부터인데 지금 한 7시 조금 넘었어요. 이제 한 4, 50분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서 조금 어두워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애들이랑 같이 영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자동차 극장 오는 게 왜 그러냐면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극장도 가기 좀 뭐하고, 그리고 우리 진혁이가 아직 극장에 못 들어가죠. 너무 징징거리니까 자동차 극장이 제일 알맞을 것 같더라고요. 요즘에 극장 가본 지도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 자동차 극장에 왔는데 이렇게 해서 영화 볼 거예요. 저희는 뒤에 있고 애들은 이 앞에서 영화 보고, 우리 진혁이가 있어가지고 좀 편하게 좀 있어 보려고 합니다. 아유, 시끄러.
침대, 침대, 침대.
침대? 와, 많이 왔네요. 많이 왔어. 우리 차를 기점으로 해서, 안녕 팰리세이드. 점점점 이제 날이 어두워지고 있어요. 뭘 사 먹어야 되는데. 날씨 어두워졌고요. 이제 드디어 시작합니다. 앞으로 1시간 반 동안 할 건데, 우리 막내는 자고 있고 우리 애들은 이렇게 안에서 볼 준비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가서 매점에서 맛있는 거 사갖고 와야 됩니다. <laughs> 맛있냐, 박준창? 이제 자동차 극장 영화 끝나고 집으로 복귀했습니다. 우리 둘째하고 막내는 영화 보는 도중에 잠들어서 트렁크에서 자고, 그리고 우리 첫째만 이렇게 끝까지 보고 들어왔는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요. 우리 애들은 워낙 일찍 자니까 이렇게 늦게까지 영화를 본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자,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이런 경험도 있으면 좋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은 밤 되시고, 그리고 내일 어린이날 잘 보내십시오. 안녕.